오늘도 어김없이 대가리 깨져가지고 칠진 누르고 싶어서 <laughs> 이거 누르고 싶어가지고 일단 진화재료를 좀 사왔거든요. 또 진복권이 모여가지고. 자, 아무튼 제가 도전할 거는 이 6조 3천억이고요. 날두? 날두? 아씨, 날두 또 해야 돼 진짜? 여러분 날두 하는 게 맞아? 아씨, 날두는 토츠 나오면 버릴 것 같은데? 얼토츠 나오면 버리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이거 안 한다 그랬는데 지금 시청자들이 날두 나왔으니까 날두 나온 기념으로 날두 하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정배는 디아스가 맞아요. 정배는 디아스가 맞는데, 아니 나는 안 한다 그랬는데 시청자분들이 날두 나온 기념으로 날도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디아스 가는 게 정배긴 해요, 여러분. 디아스는 한 번 붙이면 1년 쓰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성공하면 1년 쓰기 때문에. 그치, 얼토프가 만약에 막스맨 달고 나온다? 아, 그럼 이거 바로 버리는 거거든. 디아스 같은 거 하면 감다디라고? 아, 그래? 아, 내가 이거 붙이면 오버롤 209가 되기는 한단 말이야? 아, 붙이면 오버롤이 209가 되는 순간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를 가야 되지? 터질 텐데 누구라는 뭔 상관이야. 그냥 아무거나 하라고. 나가 이씨. <laughs> 나가 이 새끼야. 디아스나 로드리가 맞거든요. 디아스나 로드리가 맞아. 네드베드는 이거 게이지가 남아요. 예, 게이지가 남아서 이거 누르는 거는 손해고, 디아스가 맞다. 얘네 둘 중에 하나야. 로드리도 양발잡이기 때문에 쓰면은 계속 쓴단 말이지. 근데 로드리는 서버에 이미 팔진이 있으니까 디아스 하자. 제발 이번에 진짜 붙어줘라 진짜로. <laughs> 제발 이번에는 붙어줘. 너 이번에도 안 붙으면 바대로 바꾼다 진짜. 나 이러면 오버롤 209 되는구나. 디아스 빼버리면 오버롤 209 되는구나. 만약에 안 붙어서 바꾸면 오버롤 209가 되기는 하네요. 재물 한번 하고 가자고? 한 번만 하고 가자고? 그러면은 챔스 카드를 하나 사와야겠네. 이걸 하남자처럼 디아스 한다고? 형 하남자의 표본이잖아. 괜찮아. <laughs> 타격이 없어. 어차피 저는 하남자의 표본이기 때문에. 뭐야, 없어? 야, 재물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이건 너무 비싸다. 28억은 너무 비싸고. 오랜만에 용수형님 재물하자고? 천재인가? 맞네. 내가 용수형님을 잊고 지냈구나. 근데 용수형님이 카드가 있어요? 진화의 신 용수형을 내가 까먹을 뻔했네. 없는데? 용수형 카드가 없어. 혹시 용수형 육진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혹시 용수형 육진 있으시면 좀 팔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용수형 126 육진은 있다고? 얼마야? 야, 궁금하긴 하다. 없는데? <laughs> 아, 용수형 아예 카드가 없어. 아예 없어가지고 제가 뭐 직접 붙여가지고 진화등급 올려도 되는 부분인데 아예 카드가 없어가지고 이게 문제긴 하네. 아, 근데 용수형으로 하고 싶은데 나도. 용수형 오진 있어? 아, 근데 오진은 구매비가 걸려있는데. 정한이 형은 어떠냐고? 아니, 있어? 있으면은 내가 사지. 영표형 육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영표형 육진 쓰자. 100짜리 포프 육진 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키보찌. 일단은 어? 용준이 형님도 계시네. 누구신지 잘 모르지만 용준이 형님이랑 닉포프랑 이영표님 이렇게 터트려가지고 가봐야겠다. 일단은 우리 용준이 형님 터트리고.
그렇지. 그 다음에 닉포프 터트리고. 닉포프는 뭐 넣어야 되지? 아 몰라, 대충 이렇게 넣어. 아 귀찮아. 그렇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표 형님 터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 그렇지. 자, 갑니다. 재물은 다 됐다. 야, 재물은 할 만큼 했다. 반드시 가야지. 가자. 이젠 진짜 되자. 야, 오늘 너랑 유니폼도 비슷해. 유니폼 색깔도 비슷해. 고. 제발. 야, 이번엔 진짜 붙을 때 됐어. 7트인가요 지금? 한 7트 한 것 같은데? 7트 8트 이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젠 진짜 붙을 때가 됐다. 맞아요. 원상이 에우제비오도 붙였어요. 아, 원상이 7진 장인이야. 나 그냥 원상이한테 스케줄 맡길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자기 거 살리바 7진이랑 에우제비오 7진이랑 음바페 7진이랑 지금 3개 붙였어. 자, 이거는 일단은 제가 뺐거든요. 예, 빼가지고 일단 안 보이고. 아, 제발. 야, 우리의 수호신 크라우치로 가자. 우리의 수호신 크라우치 키고 가보겠습니다. 아놀드, 벨링엄. 어? 와! 와, 내가 이걸 붙였단 말이야? 와, 진짜 솔직히 진짜 기대 하나도 안 됐거든요? 와! 와, 우리 날두랑은 진짜 다르다. 와. <laughs> 진짜. 아니 여러분, 순간적으로 디아스 팔뚝이 보이는데 현실 부정이 된다니까? 아니 아까 딱 여기서 요렇게 하는데 어? 디아스 팔뚝이 왜 보이지? 이러면서 어? 제가 왜 저게 보이지? 이러면서 <laughs> 와, 대박. 와, 나 이러면 이제 오버롤 209 아니야? 와. 아, 진짜 미쳤다. 와, 팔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진복권이 있어서. 아, 저거 무조건 저 뭐야 특훈 시켜줘야지. 아우, 이쁜 놈이네 저거. 효자구만. 역시 근본 메모레이커 영미터 감사합니다. 와, 미쳤네. 아, 근데 진제를 뭘 사야 돼요? 129 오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동일 카드가 쌀 것 같은데 그냥? 야, 얘 얼마야? 동일 카드 얼마예요? 아이씨, 매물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 여러분, 매물이 없어요. 아니 그 진화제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뭐가 필요하지? 얼토츠 아니죠. 예, 얼토츠 아닙니다. 얼토티입니다. 예, 여러분 얼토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디아스 진화하려면 뭐 넣어야 되지? 똥길이 형님 혹시 디아스 있으세요? 제가 오늘 디아스를 붙여가지고 디아스 8층까지 좀 마려워가지고 혹시 형님 있으시면 하나만 좀 팔아주시면. <laughs> 아, 디아스는 다 정리하셨어요, 형님. 와, 진짜 대박. 얼마만에 붙인 거야 진짜. 아, 팔찌는 원래 터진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누르는 거긴 해, 여러분. 인지요? 원래 그런 거는 터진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누르는 거야. 누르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거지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누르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거지 붙는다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야, 이거 매물이 올라와있네? 300억? 일단 이거 하나 사볼까? 게이지 얼마나 차는지 한번 넣어볼까? 1.4칸? 그러면은 이걸로 만약에 다 채우면은 4.2칸 정도 되겠네? 아, 근데 저런 게 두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매물이 없네요. 예. 문제가 매물이 없네. 저런 게 진짜 안 나오는 거긴 하는구나. 이런 게 얘네들은 게이지가 얼마 안 차거든요. 1600억? 그건 만약에 터지면 2000억 증발이구나. 와, 졸라 비싸네. <laughs> 아, 이거 동일카드 넣는 게 손해인 것 같은데 여러분? 128 프림퐁 팔찌 나왔다고? 오? 그러네. 이건 또 뭐야? 아니, 이런 게 자꾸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러네. 이것도 있구나. 뭐 별의별 팔진이 다 나오네요. 별의별 팔구진이 진짜 서버에 다 나오는구나. 남조선님이 또 붙이신 거야? 와, 진짜. 우리 남조선 형님은 그냥 진화의 신이야. 걸어볼까요? 이런 거 한번 걸어볼까요? 사진 해가지고. 야, 다 구매대기 걸어보자. 혹시나 나올 수도 있잖아. 이 정도? 와, 진화재료 잠깐 걸었다고 지금 3,000억이 빠졌네. 얼토디아스 팔찌 붙으면 15,000원 간다고요? 좋았다. 얘네들 사질까? 얘네들 사시면은 진화 한번 달려보고 싶은데. 아니, 디아스 생각해보니까 동일카드 넣는 게 이제는 손해인 것 같아서 얘네들 제가 사와가지고 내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늘은 못하겠네 이거. 아, 오늘 삐릴 때 딱 가야 되는데. 인정? 여러분?